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독훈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자, 오늘은 새 모드, 인간 사냥 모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새로운 모드, go go go! 이제 딱 시작 되는군요. 오케이, 타이밍도 좋아라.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즐겁게 시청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작해보자고요.
사랑의 전사 핑크하트 출동!
이거를, 이 게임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발전기를, 어, 뭐 다 있는데, 어, 뭐 이런 거. 어, 잠깐만. 벌써 좀비가 있는 것 같은데? 심장 소리가 나는데, 오, 왜 처음부터 좀비가 나한테 좀비, 좀비가 달려들어? 어, 안 돼요, 안 돼요, 오지 마세요. 왜 처음부터 그래? 아우, 일단 튀어야겠습니다. 아무튼 아까 보셨죠? 발전기 아까 보죠? 보여준 거. 그거 다섯 개 고치면 이제 출구가 나오거든요. 그 출구에 식으로 들어가시면, 어, 탈출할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세요. 그런 게임입니다. 이 게임 뭐랑 비슷하고 있는데, 비슷하다고 하긴 했는데 그 게임이 뭔지 모르겠는데, 전 게임을 많이 그 게임 안 해서 뭔 게임이죠. 아무튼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비슷한 게임이라고 하긴 했는데, 어, 공구사슬 얻었고, 오케이, 무기도 얻었고, 섬광탄 얻었고요. 좋아요. 처음 시작부터 좋습니다. 일단 가볼까? 아, 잠깐만. 이 공구상자를, 어, 먹으면, 음, 이게 발전기 수리가 빨라져요. 기본? 그냥 손으로 하는, 아니, 손으로 하는 거 보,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맨손? 조금밖에 안 가죠? 근데 이제 공구상자 들리는 순간 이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 황금 공구상자도 있는데 그걸 먹는 순간 이제 더 커, 더 빨라지죠? 발전기 수리가 어마어마합니다. 황금상자 얻으면 아실 거예요. 엄청 속도가 빠를 건데, 어, 안 되네. 제발요, 제발. 여기 처음부터 사람을 죽고 막 그래요. 좀비님 잘하시나 보네. 이럴 때 살, 섬광탄을 써주세요. 그러면 좀비가 안 보일 겁니다. 타이밍도 좋죠. 어, 어, 좋았어. 어, 저분 황금상자 있으시네? 어, 내가 잘못 본 건가? 어, 황금상자 어디 있어서, 이분 황금상자네? 오, 황금상자다. 오, 자, 뭐, 이건이다. 이, 이 상자예요. 오, 아주 아름답게 보이네요. 어, 좀비다. 안녕, 좀비. 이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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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심해야겠어요. 이거, 이거 놀리다가 좀비한테 막 뜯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빨랑 지금 당장 수리를 해야 됩니다. 아까 그쪽에 수리를 내가 못했는데? 아, 좀비들 또 나한테 오네. 아. 이거 약간 공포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해보니까 저도 해보니까 재밌긴 해요. 아, 이러다 탈출 못하겠는데? 할 수 있을까? 시간이 좀 많이 날렸어. 얼른 빨리 발전기를 좀. 네? 어, 맞아요. 이거 과열 뜨면 이게 또 고장이 납니다. 오히려 더 단축이 때문에 이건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아, 저분 살려줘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못 살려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이십육 초 남았습니다. 아우, 아, 아까워라. 죄송합니다. 못 살려줘서요. 저도 계속 좀비한테 쫓겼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많이 간 줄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진짜. 오케이. 두 개 남았군요. 어, 어떡해. <laughs> 불쌍해. 응? 뭐, 나가셨네, 한 분. 아쉽군요. 죽어서 나가신 것 같다. 아, 하필 저쪽에 좀비가 있어. 네. 좀비 있는지 확인하고. 어, 잠깐만, 어! 발각됐다. 큰일 났다. 이제 망했네. 어. 아니요, 잠깐만. 바로 앞에서. 운도 없어도 너무. 아니, 그냥 제가 미끼로 할까요? 미끼로 해가지고 계속 좀비 막 유행시켜가지고, 아니, 그 유인시켜가지고, 단 그 틈에 다른 사람들이 고치는 거죠. 네. 음. 유저들 <clears throat> 어, 탈출할 수 있겠다.
네? 오케이. 한 개 남았군요. 오, 뭐야, 이거 황금상자인가? 확인. 어, 탈출. 나이스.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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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어딨어, 어딨어. 출구.
나만 믿어.
어, 파란색이다. 드디어 탈출이다. 버려. 버려, 버려. 좀 좀비 좀 놀려볼까요, 한번? 좀비 저 한번 때리면 부상 있긴 한데, 좀 약간 넉백이 약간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뭐 넉백보단 뭐라고 해야 되지?
알겠다고.
밀어내니까 여기서 이렇게 대기 타다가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비 놀려가지고 홍 날려버리기. 도전해볼까요? 좀비 유인시켜야 되는데. 응? 좀비가 안 오시네. 좀비님이 어디 계신데? 아, 그냥 탈출하십시다. 다른 유저도 한번 보게 좀비 어디쯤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탈출했네. 아, 탈출 성공. 한번 좀비로 한번 돼보고 싶네요. 좀비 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궁금하다.
사랑의 전사 핑크하트 출동!
어, 구구삼자 있고요. 섬광탄인가? 역시, 오호, 운도 좋지. 역마탄보단 섬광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예 가려버리기 때문에, 어, 잠깐만, 처음부터? 왜 시작부터 왜 나한테만 오는 거지, 좀비가? 운이 없는 건가, 내가? 음, 게다가 이게 삼 인칭이다 보니까 좀비가 다 보여요. 좀비한테는 일 인, 좀비만 일 인칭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인간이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난 똑같네. 쌍둥이. 조심.
뭐 과연 이렇게 많이 돼. 아, 정말. 오. <laughs> 됐어, 오케이. 좀비 한번 되고 싶다. <laughs> 에이. 음, 저분 부상 입으셨네. 씨, 저분 살려주러 갑시다. 전 저분 살려주러 가겠습니다. 너무 불쌍해서 같이 살아야지. 혼자 떼놓고 가는 사람이 어딨어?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그 사람들은 안 좋은 사람이에요. 양심 없는 사람들. 빨리 부상. 부상. 아, 잠깐만, 좀비가 왜 앞에 있어. 오. 잠수인가? 어, 잠수인가? 잠, 아, 아니, 아니니? 아, 저거, 어, 어떡해. 어우. 아, 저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신경을 끄지 마시고, 어떡해. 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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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 아, 씨. 유인시켜, 유인시키세요. 오케이, 나이스. 그, 저, 저, 그 유인시켜, 오케이. 그 팀에, 아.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아, 저렇게 하면 살릴 수가 없어. 없잖아요. 아, 저렇게 하면 살릴 수가 없잖아. 나보고 어떡하는 거지? 아, 진짜 못 살리겠다. <laughs> 이러다 죽겠습니다. 섬광탄. 아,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똑똑한 좀비네. 원래 좀비 같은 경우에는 다 멍청하거든요. 빨리 살려주세요, 빨리, 빨리. 하... 아, 이제 죽으면 또 이제 나한테 올 텐데. 아, 이번, 이거 실패할 것 같은데. 아, 음. 그래도 전 착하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laughs> 살려도 뭐. 다음부터는 살리고 싶어도 못 살리겠는데. 이럴 때는 그냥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살려줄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살려주기가 어렵네. 저렇게 좀비가 막 데이트하고 있으면. 지금 안, 없는데 좀비, 아, 있구나.
즉 제가, 아니, 제가 그, 그 사람을 살려주지 않으면 제가 어기는 거기 때문에. 근데 살려주지 못했어요. 왜냐? 좀비가 나한테 대기 타고 있었어. 아, 그 사람한테 대기 타고 있었어. 결국 나도 부상에 당해가지고 나도 죽겠다. 이렇게 되게 죽을 위기에 처했다. 그 말이죠. 음, 다음부터 뭐 그러면 어쩔 수 없는데, 어, 음, 부상 당한 사람 옆에 좀비가 있다? 그럼 못 살려줍니다. 다음부터는. 살려주고 싶어도 죄송합니다. 그 대신 죄송하다고 비우도록 하겠습니다. 좀 못 살려줄 것 같습니다 하면서. 에이, 너무 당당히 가다가 이지 꼴이 당했네요, 지금. 나 이제 저도 이제 오십 초 후, 아니, 오십 초 후면 이제 죽습니다, 이제. 지나면. 저분도 죽었어? <laughs> 어떡해. 좀비가 똑똑하네. 어우, 잘하시네, 저분. 유채봉님이 잘하시다 보네. 꽤 했나 보네요. 인간 사냥 모드를 하니까 어떻게 하는지 다 아나 보네. 꼭. 어, 오, 어, 행운이? 예, 제발, 제발, 빨리, 빨리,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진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오, 나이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티자, 티자, 티자. 와, 이런, 이런 행운이 있을 줄이야. 와, 오, 감사합니다. 아, 저분 살려줄까? 나, 저 근데 한 번 더 좀비한테 긁히면 전 망하거든요? 아, 온다, 온다. 아, 못, 못 살려주겠어요. 죄송해요. 유인했어요, 제가. 아, 진짜. 아, 잠깐만.
가자라 핑크 고!
말이 너무 많죠? 제가 원래 말이 <laughs> 많은 편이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모모야, 힘을 빌려줘.
아, 이. 아, 못 살려주겠어. 좀비 계속 대기 타가지고 제가 알고 있어요. 저희 좀비 속셈을 알고 있어요. 네.
너 누구야?
어, 봐봐. 저 방금 좀비 그림자가 보셨죠? 못 살려줍니다. 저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조심해.
하지만, 하지만 제가 좀비가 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갑자기.
끔찍한 좀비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조심하시고. 근데 제가 좀비가 너무 되고 싶네요. 좀비 거의 한 번도 안 돼가지고 해보고 싶다.
빨리 도망가.
완전 나쁜 저를 용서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탈출할 수가 없어요.
너 누구야?
오케이, 한 개 남았고요. 마지막 한 개. 이거 한 개 하고 바로 앞에서 탈출문 열면 그냥 끝나는 건데? <laughs> 제발 열리기를. 바로 앞에 탈출구가 있는데 안 열리면 이거는 뭐 주작일 거예요, 아마도.
여기 나쁜 사람이!
가까이서 탈출구 옆에 열면 무조건 탈출구가 안 열릴 수도 있어요.
나에게 힘을 줘.
웬만하면. 착한 카스 온라인 분들께서는 저 탈출구를 열어주실 수 있겠죠? 안 열어주면 안 됩니다. 오케이, 그렇죠. 역시 카스 분들 탈출, 어, 아, 카스 분들 정말 좋은 사람들이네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탈출 성공. 아, 어떡해. 후타마미, 후타미마미님? 어디 있어? 탈출하셨나? 어, 여기 계시네. 빨리 탈출하세요, 빨리. 오케이, 탈출 성공. 아, 잠깐만. 탈출하시지, 그냥. 꼭 치료를 하시려고. 어, 방금 이상한 거 본 것 같아. 아, 기분 탓이겠죠? 굳이 치료를 해야 되나? 그냥 가도 되는데. 오케이, 탈출 성공. 오케이, 좀비 나이스. <laughs> 모두 없애버리겠어. 죄송합니다. 좀 유치했는데 됐죠? <laughs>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좀비가 너무 되고 싶었는데 소원이 이루어졌군요. 자, 사냥을 시작해볼까? 내 좀비 사냥을 보여주, 아, 인간 사냥을 보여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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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을까? 인간들 어디 있니? 응? 어디 있는 거지? 아까 유채봉님이 한 대로 한번 해볼까요? 그 부상당한 유저들한테 대기 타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아 뭐야, 아, 아 섬광탄 진짜. 아, 안 보여 안 보여. 따뜻하네. 여기 있네. 딱 걸렸네. 딱 걸렸네. 아니요. 아니요. 아, 갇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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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는데. 대단한 사람. 생각보다 잡기가 어렵구나. 난 쉬울 줄 알았는데. 하는 척 하면서 점점 옆으로 가면서 뛰면서 이쪽 옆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옆으로 가면서 아, 안 통하네. 망했네. 어? 발전기 소리가 나네. 파괴. 부상 구조. 음. 아, 이래서 유- 인간 유일한 거구만. 아, 왜 안, 이렇게 안 잡힌지 알겠다. 어, 있다 보다. 있나 보다, 있나 보다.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너 백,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 너 백 때문에. 날 놀리나? 아, 진짜 한 명만 잡자. 일로 와, 일로 와. 조금, 조금. 자, 저분 저분. 이분 누구지? 저분 누구지? 누구였더라? 아, 아 섬광탄. 아, 잠깐만. 감으로 잡아가면 입구 들어가려나? 오케이, 들어갔네. 근데 아, 안 보이네. 아, 또 따던졌어. 진짜 좀비 거의 초보라가지고 애들이 잘하네요, 사람들이. 또 놓쳤어. 아, 망했다. 탈출 못하게만 해도 돼요. 발전기 못 고치게 해야 되는데. 아, 벌써 한 개 고쳤어. 두 개 남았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한 명이나 탈출하면 안 되는데. 이대로 실패가 될 것인지. 아, 킬 한 번도 못하다니. 아. 발소리가 들려. 아! 고쳤어! 아, 어떻게, 한 개 남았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또 놓쳤냐, 이거. 오, 이거 바로 앞에서 놓쳐. 아. 오? 아, 진짜 한 명만. 아, 한 명만 데리고 가자. 큰일 났다. 아. 망했다. 탈출하겠네. 인간이 더 유리하구만. 역시. 전 이제 알았습니다. 좀비를 해도 좋은 뜻, 좋은 건 없다. 아, 탈출했어. 그것도 바로 앞에서 탈출가 있네? 하네? 놓쳤네? 안녕! <laughs> 엄청 갈기고.
아, 이거를 놓쳐온다고? 응. 그래, 다 탈출해. 싹 다 탈출해. 탈출, 탈출해. 장난이다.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됐다. 일로와, 일로와. 탈출 못하게 막아버릴 거야. 넌 탈출하지 말자. 한 명만 데리고 가자. 지금 혹시 어차피 저 졌어요. 아, 근데 일 킬만 해도 좋, 좋겠는데. 일 킬만 하고 싶은데. 탈 수 있나 보다. 다음 주. 으아! <laughs> 목소리가 좀 컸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좀비가 안 좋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밌었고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들 안녕히 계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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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라라. 루루루루루루루루.